실험실에 있는 그 청개구리 얘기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실험실에 그 비커에다가 개구리 한 마리를 딱 넣어놓고 램프로 가열을 합니다. 알코올 램프로 가열을 하는데 1시간에 1도씩만 올라가도록 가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막아놓지 않았기 때문에 개구리가 마음만 먹으면 밖으로 뛰쳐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1시간에 1도씩만 올라가니까 개구리가 그 따뜻한 것이 너무너무 좋다 보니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뜨뜻한 것에 젖어가지고 결국은 죽을 때까지도 나오지 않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러한 개구리의 모습은 죄악에 빠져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그런 심리를 너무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거나 그런 잘못된 길을 가게 되면 처음에는 좀 양심의 가책이 오게 돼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죄에 익숙해지고 또 그 죄의 달콤함에 빠져서 거기에서 나와가기는 나가야 되겠는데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지금 에스겔에서 계속해서 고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마치 그와 같은 상태입니다. 그들은 그것이 죄라는 것도 몰랐던 거 아니에요. 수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그들에게 거기서 당장 나와라, 나와라, 돌이키면 살 길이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그 죄악의 달콤함에 빠져 있다 보니 죄에 중독이 되고 습관이 되고 결국에는 그것이 죄인지조차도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멸망당하고 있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죄에 이제 이렇게 중독이 되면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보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는 자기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죄가 가져다주는 가장 큰 어떤 그 뭐랄까 특징이랄까요? 또는 어떤 고통은 어떤 거냐면 영적인 시각을 상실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자기와 및 모든 상황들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자기는 마치 지금 죄 가운데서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의인이다, 자신은 구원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모스 5장 18절과 19절인데요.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주 심하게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뇨? 그 날은 어두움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 물림과 같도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 구원의 날, 그날이 오기를 소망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자기들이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면 구원을 얻고 영생을 누리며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제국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너희가 먼저 심판을 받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자기가 죄악에 물들어 있으면 영적인 시각이 상실돼 가지고 자기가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여호와의 날이 결국은 자기에게 심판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오히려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일들을 겪게 되는 것이죠. 불의를 행하면서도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도 자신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안전할 거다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사람들이 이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고, 지금 120년 전에 멸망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 이후에 남유다 사람들도 똑같은 착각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20장을 보고 지금 21장으로 건너뛰었는데요. 20장 그 45절부터 21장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불타는 살림의 비유, 여호와의 칼의 비유, 심지어는 바벨론 왕이 점을 치는 거야. 그 19절 이하에 보면 바벨론 왕이 옛날에는 간점을 쳤어요. 간. 날아가는 새를 잡거나 짐승을 잡아가지고 배를 딱 갈라가지고 간의 색깔을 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하는 이런 점성술이 유행했어요. 근데 그런 것까지 패러디 해가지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암몬으로 가지 않고 유다로 와서 여기를 멸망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유다의 멸망을 아주 강력하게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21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22장에서는 어떤 얘기냐면, 그렇게 멸망이 확정됐다고 한다면 왜 우리가 이런 심판을 당해야 되는가? 또 묻는 거예요. 사람들은 계속 자기 중심이니까. 왜 하나님 이렇게 심판을 받아야 됩니까? 심판이 없이 회복될 수는 없습니까? 그것에 대한 답을 지금 22장에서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2장은 법적 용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소하고 심판선언, 고소하고 심판선언, 고소하고 심판선언. 이것이 3회나 반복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을 원고 측 검사로 불러가지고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국문하려느냐 심판하려고 하느냐 그러면 이렇게 하라 라고 지금 불러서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주보에 잠깐 보시면 그 내용을 잠깐 이렇게 개요를 해놨는데요. 그거 보면 계속 나오죠? 고소심판, 고소심판, 고소심판선언, 고소심판선언. 그래서 이것을 세 번 반복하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멸망, 이스라엘의 죄악은 너무나 이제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를 채웠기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그 첫 번째 단락에서는 자기 사랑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자기 파멸적인 그런 그 상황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이렇게 하면 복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들이 열심히 행하고 추구하고 원했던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자기를 파멸로 이끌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이제 그 22장 1절로 5절에서는 개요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죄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사회적인 불의를 말씀해 주고 있고, 두 번째는 종교적인 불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불의와 종교적인 이 불의는 이게 같이 가요. 그래서 어느 시대나 어느 사회나 종교가, 기독교가 타락하면 사회는 불의가 만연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바르게 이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사회는 더 썩어가게 돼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지적 사명을 감당하지 않게 되면 사회는 더 혼란하고 어렵고 살기가 힘든 그런 상황으로 가게 돼요. 이건 늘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고 서양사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시대의 교회가 제대로 이 복음을 잃어버리고 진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사회가 더 강팍해지고 혼란스러운 이런 사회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면에서 책임을 또 잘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어떤 사회적인 죄는 뭐냐면 피 흘림이라, 한마디로 말하면 피 흘림. 그래서 피 흘린 도성, 피 흘린 예루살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잔인하게 약자들을 괴롭히고 탈취하고 약탈해가는 이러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종교적인 죄는 어떤 거냐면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정결해야 되는데 모든 곳에서 부정이 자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5절까지에서는 개요적인 설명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 6절 이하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6절부터 12절까지 해서 이 6절에 내 가운데라는 말이 11번 나타나요. 내 가운데, 내 가운데, 내 가운데, 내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 이런 일이 있다니.
이런 일이 있다니 라고 하는 어떤 놀람과 책망과 이 비통함이 같이 묻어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죄 가운데에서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어요. 특별히 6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고 내 가운데 있었도다. 여기서 모든 방백이라고 할 때 이 방백은 왕을 비롯한 모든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에스겔 당시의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있어왔던 대부분의 지도자들, 왕들이 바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이러한 죄를 지면서 습관화돼 버렸고 그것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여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치 암 세포가 우리의 뇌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곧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처럼 이스라엘의 불의와 불법과 죄악이 뇌까지 번져서 이제는 곧 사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성과 시온산이 얼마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중요한지는 시편 72편 1절과 4절에 보면 거기에 좀 나옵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분은 보시고요. 아니면 저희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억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왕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공의로 재판하고 가난한 자들을 정의롭게 그의 그 재판을 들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왕들이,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압제하고 그들의 피를 짜는, 고혈을 짜는 이런 상태에 처해 있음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래에 계속 나오는 그런 죄들은 뭐냐면 레위기 18장과 20장, 그리고 레위기 26장에 나타나는, 25장에 나타나는 그러한 어떤 이 삶에 관한 정결례들을 어겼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제 레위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구조를 보면은요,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법에 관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사를 드릴 것인가에 대한 것이 레위기 1장부터 7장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8장부터 16장까지는 제의적인 정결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의 또 제의적인 예배의 정결을 지키고 수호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다고 한다면 17장부터 26장까지는 삶에서의 정결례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레위기 구조상에서도 레위기의 얘기를 사실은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를 하나님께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라. 산 제사로 드리는데 어떻게 드리는 거예요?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삶 속에서 실천하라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라고 그랬는데 레위기가 바로 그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 그리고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살 것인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고 해서 실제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서의 성결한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것은 앞서 드린 예배는 다 헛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와 삶이 분리된 것이 아니고 예배는 우리의 삶에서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는 번질나게 드렸죠. 열심히 드렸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사야서에 보면 너희들 마당도 밟지 마라. 너희들 손에 피가 가득하고 삶의 정결함 하나도 없으면서 예배만 드렸다고 내가 그걸 받을 줄 아느냐? 나는 그 제물의 냄새도 맡기 싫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모든 죄들, 부모를 업신여기고 고아를 학대하고 나그네를 학대하고 약한 자들을 얍지않은 이런 모든 것들은 레위기의 생활의 성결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삶과 예배는 이미 부정한 것이 되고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이 작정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부모를 업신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런 모든 질서를 도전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삶에서 인간이 갖고 있는 그런 모든 죄 중에 첫 번째입니다. 십계명에서 5계명이 그 첫 번째였던 것처럼 부모를 업신여기고 부모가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그 질서를 따라 살지 않는 것 자체가 사람들에게 큰 고통과 아픔을 주고 모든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 가운데서는 계속해서 부정한 행동을 한 거예요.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도 자신들은 여전히 예루살렘에 거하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불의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결과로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게 되면 자기가 원치 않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의 방식을 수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면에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예루살렘 성 얼마나 복된 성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성을 다 죄악으로 물들어 놓고 곳곳에 그 땅을 더럽히는 이런 상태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윤리와 법을 따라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웃을 돌보고 왕은 백성들을 잘 하나님의 뜻대로 보호하고 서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이 일들을 했을 때 그 성은 아름다운 성이고 하나님께서 그 성을 영원히 견고케 하시리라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성을 더럽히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성을 더럽힌 자들에 대한 심판 선언이 13절과 16절에 나타납니다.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의 불의를 행하여 이를 얻은 일과 네 가운데 피 흘리는 일을 인하여 내가 손뼉을 쳤나니. 그러니까 손뼉을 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재판관이 재판을 하고 빵 치는 것과 같이 너희들은 이미 심판 선고가 됐고 더 이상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됐다라는 거예요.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면 아무리 억울해도 다시 뒤집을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 선고를 하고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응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오히려 그들이 원했던 것 더 많이 가져서 더 많이 복을 누리고 더 많이 자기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 그것들 때문에 오히려 그들은 열국 가운데서 흩어지고 열국 가운데서 더러워진 상태 속에서 수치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후에야 여호와만이 하나님의 이 역사의 주관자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주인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가지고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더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복을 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쾌락이 자기에게 복을 줄 거다라고 해서 음행을 하죠. 돈이 더 많은 것을 자기에게 줄 거라고 생각해서 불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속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그러나 결국 그것들은 자기들을 파멸로 이끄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봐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파멸 가지 않더라도 이미 그 순간 자체가 죄를 짓는 그 순간에 우리는 심판을 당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죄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면 그 속에서 평강이 없어요. 그 속에서 진정한 자유가 없고 기쁨도 없고 즐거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는 행동 그 어디에서도 사람들은 만족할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절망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고통 속에서 이렇게 부르짖는 것은 하나님을 모른 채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행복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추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만 행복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거룩할 때만 진정한 만족을 누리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디에서도 만족이 없어요. 우리 산상수훈 팔복에서 말씀하고 있죠. 산상수훈 팔복에서 다 복이 있다, 행복하다라고 외치고 있어요. 마카로이라는 말이 맨 첫 번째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어떤 사람이 행복하죠? 애통하는 자가. 거기에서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을 하나도 들어있지 않아요. 오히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하나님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 그런 강한 욕구가 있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의를 따라서 살 때 그 속에서 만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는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만족이 됩니다. 17절과 22절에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은 정말 멋있게 살고자 하고 멋지게 살고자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은 찢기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쓰레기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자기에게도 아무 쓸모가 없고 다른 사람에게도 쓸모가 없는 이런 찢기 같은 상태가 되어버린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17절과 18절에서 바로 그 두 번째 고소가 나오는 거죠. 근데 이 고소를 생각하면서 정말 애통하고 고통스러운 것은 신명기 32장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33장 29절이요. 신명기 33장 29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차지해서 하나님과 함께 정말 복을 누리게 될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면 행복하고 복되고 아름답고 강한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고 스스로 자신의 자원을 가지고 세상의 자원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고자 했을 때 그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쓰레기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찢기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풀무불에 다 모아서 태워버리시겠다. 풀무불은 용광로는 재련을 해서 좋은 금속은 모아들이고 나쁜 것은 잘라내는데 지금 이 하나님의 용광로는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겠다는 거예요. 소각장의 소각로의 소각로, 쓰레기 소각로와 같은 소각로에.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다 모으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당시에 사람들이 시온신학, 이 예루살렘 성전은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외국으로부터 침략만 당하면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몰려오겠어요? 예루살렘 성으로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안으로 다 몰려왔는데 그런 사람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서 그냥 용광로처럼 소각시켜서 다 태워 없애버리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19절과 22절에 가르치고 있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내가 내 분을 모아서 내 노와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 두고 녹일지니라. 내가 21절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되 은이 풀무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인간의 모든 기능들을 다 왜곡시켜 놓고 부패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몸의 기능도 죄 때문에 다 쭈그러들었고 약하게 되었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도 다 죄 때문에 비틀어졌고 왜곡되게 돼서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하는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의 조화가 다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지정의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이런 상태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감정마저도 다 오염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은 웃지 않아야 될 일 보고 웃어요. 우리의 감정이 다 잘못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인간 이하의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고 있어요. 즐거워하고 있어요. 인간이 정말 사랑해서는 안 될 것들을 사랑하면서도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있어요. 도박을 하면서 거기서 새로운 스릴을 느끼고 거기서 어떤 삶의 의미를 찾고자 사람들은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고상한 능력들이 다 헛되고 쓰레기 같고 허접한 것들에 마음을 다 빼앗기고 소모하고 있습니다. 술을 먹어야지 행복하다, 쾌락이 있다 라고 하는 것만큼 잘못된 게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지 않고 영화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왜곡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해야 되는데 드라마를 보면서 즐거워한다. 왜곡된 겁니다. 우리의 정서가 왜곡됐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이 온 세상이 정말 하나님의 극장이고 우리가 이 온 세상의 주인공이고 이 온 세상을 다 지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지휘자로서의 복된 삶을 사는 것으로 즐거움을 살아야 되는데, 삼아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의 지배를 받고 허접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의 마음과 감정이 다 왜곡되고 잘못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한 것이 하나도 없는 인간의 마음, 인간의 영혼, 인간의 몸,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강로 앞에 지금 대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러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확정 판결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손뼉을 세 번 쳐서 끝났다, 더 이상 어떤 방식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 판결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좀 더 보고 얘기합시다.